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슈 점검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미중 대결 이야기인가 봐요.
네, 얼마 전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되며 미국의 대중국 압박이 전방위적으로 더욱 확산될 것이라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사실 미국은요, 공화당이건 민주당이건 간에 정권에 상관이 없어요. 그냥 이천십 년 이후로 대중국 압박을 그냥 지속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육해공 및 해병대 모두 각자 나름의 대중국 전략이 있는데요. 특히 이천이십 년대 이후 미군은 중국을 봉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중국의 방어망을 돌파하기 위한 다양한 전략과 새로운 장비를 구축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샤를의 군사연구소에서는요, 미 육해공 및 해병대의 대중국 전투 준비에 대해 연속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기본적으로 중국의 방어 전략이 있지 않은가요?
네, 중국은요, 미 해군의 해안 접근을 막고자 에이 투 에이디, Anti-Access Area Denial, 즉 반접근 지역 거부 전력을 구축했는데요. 중국은 미 해군이 접근해 오면 중국 해안선에서 천팔백오십 킬로미터 거리 범위까지 탄두 중량만 천 톤에 달하는 다양한 대함미사일, 대함탄도미사일, 그리고 중어뢰를 쏟아부을 계획입니다. 이에 미 해군은 중국의 에이 투 에이디를 침투해 들어갈 수 있는 유령 함대를 건설하고 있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죠. 그리고 미 해병대와 육군은요, 중국 주변의 섬들의 침투, 중국 해군과 장거리 미사일을 타격 및 봉쇄하는 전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 해군 항공대와 미 공군은요, 중국을 상대로 어떠한 전투를 준비하고 있을까요? 먼저 굉장히 흥미로운 획기적인 공중수송 계획을 먼저 소개하고자 합니다.
획기적인 계획이라고요?
네, 바로 리버티 리프터 프로그램입니다. 미국의 방위 고등연구계획국 다르파는요, 현재 차세대 수송선 혹은 비행정 개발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수송선 혹은 비행정이라는 단어가 사용된 이유는 아직 법적으로 정확히 선박인지 비행기인지 규정되지 못한 초대형 위그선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이죠. 위그선이란 건 여러분 아실 거예요. Wing in Ground Ship이라고 하는데, 비행기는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양력을 사용해서 비행을 해요. 그런데요, 항공공학자들은요, 비행기를 띄우는 양력이 지면에 가까울수록 보다 크게 발생함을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높은 고도를 비행하는 것이 아닌 백오십 미터 이하의 저고도를 비행함으로써 통상적인 비행기보다 훨씬 강력한 양력을 사용해 탑재 중량을 높인다는 개념하에 위그선이 개발됐죠. 위그선은 비행기와 비교해 월등히 연비가 우수하고요, 많은 수송량을 자랑합니다. 또한 바다 위에서 이착륙이 가능해서요, 공항과 같은 값비싼 인프라도 필요 없죠.
하지만 위그선은 바람이 부는 바다를 정오로 비행 및 이착륙해야 하므로 악천후에 아주 취약하고요. 항상 선체가 흔들리기 때문에 조종사나 탑승객들의 피로감이 아주 심합니다. 이런 단점들로 인해 아주 제한된 숫자의 소형 위그선만 운용되고 있지만 미국 다르파는 위그선의 높은 속도와 큰 탑재량 그리고 무엇보다 해상 착륙이 가능하다는 장점에 주목을 했습니다. 또한 위그선은 커지면 커질수록 악천후 대응 능력과 진동이 줄어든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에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된 다르파의 리버티 리프터 요구사항을 보면요. 첫 번째가 다양한 조건에서 장거리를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을 것. 두 번째가 해수면으로부터 최대 만 피트, 그러니까 삼천 미터예요. 삼천 미터까지 비행 고도를 유지하면서 비행이 가능할 것. 세 번째가 기존 선박형 플랫폼을 훨씬 능가하는 속도로 높은 중량의 화물을 효율적으로 운송할 수 있을 것. 마지막 네 번째가 낮은 가격의 제조 기술과 재료를 사용해 획득 비용을 낮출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외에 구체적인 조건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여러 정보를 종합하면요. 만 이천 킬로미터급 항속거리, 그 다음에 이 점 오 미터의 파도가 치는 해상 상태 사에서 해수면 이착수 가능, 그리고 구십 톤급 화물 운반 능력을 요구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속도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위그선은 대략 시속 오백 킬로미터의 속도를 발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쟁 끝에 이천이십사 년 오월 구일에 보잉 산하의 오로라 플라이트 사이언스사가 이 단계 사업자로 선정됐습니다. 일 단계로 씨 백삼십 수송기 정도의 시험기를 개발해서 이천이십팔 년에 시험 비행을 수행할 계획입니다. 궁극적으로는 미 공군의 전략 수송기인 씨 십칠, 이게 최대 수송 중량이 칠십칠 톤이거든요. 이 씨 십칠 크기의 위그선을 개발해서 최대 구십 톤의 화물을 수송하고자 합니다. 이 리버티 리프터가 배치되면요, 미 육군과 해병대는 이를 이용해 엔에스엠 대함미사일을 탑재한 네메시스와 피알에스엠 지대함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는 에이엠엘을 신속히 배치 및 철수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중국 해군한테 엄청난 위협이 되죠. 이것은 이른바 다영역 작전 개념인데요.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미 해군 항공대의 기본 전략은 무엇인가요?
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미 해군 항공대의 대중국 전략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듯이 미 해군이 중국 해안선에서 천팔백오십 킬로미터 안에 접근하면 대량의 대함미사일 공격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 해군은요, 이 거리 밖에서 항공모함을 위치시키고 여기서 함재기를 출격시키고자 하는데요. 현재 주력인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호넷 편대의 전투 행동 반경은 팔백삼십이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막대한 연료 탑재량으로 유명한 에프 삼십오 씨 스텔스 전투기마저도 전투 행동 반경은 천사백 킬로미터 정도에 불과하죠.
그리고 작전거리가 멀어지면 연료 문제부터 시작해 통신 등의 여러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에 미 해군은 현재 에프 삼십오 씨 배치, 에프에이 십팔 블록 쓰리 개량, 엠큐 이십오 무인 급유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미 해군은요, 에프 삼십오 개발 사업이 시작되었을 당시부터 중국을 상대로 긴 항속거리가 필요하다고 판단, 공군용 에프 삼십오 에이보다 큰 날개를 채택해서 연료 탑재량을 늘렸습니다. 그 결과 이천 파운드급 무장 두 발과 자위형 공대공 미사일 두 발을 장비한 상태에서 천사백이십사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전투행동 반경을 획득했죠. 다만 미 해군 항공대 전문가들은요, 에프 삼십오 씨가 공격용보다는 장거리 감시정찰 용도로 사용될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미 해군이 발주를 확정한 에프 삼십오 씨 숫자는요, 겨우 이백오십칠 대입니다. 그러니까 해병대 도입분 분량을 합산해도 숫자가 삼백이십칠 대에 불과해요. 이렇게 숫자가 감소한 이유는 에프 삼십오 씨는 항공모함에 운용하기엔 너무 많은 지원 인프라가 필요하고요, 가동률이 낮고 운용비 역시 비싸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미 해군은 중국의 제이십 스텔스 전투기와 동급인 에프 삼십오 씨가 아닌 훨씬 강력한 육 세대 전투기인 에프에이엑스엑스를 보다 빨리 확보하고자 에프 삼십오 씨의 수량을 줄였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미 해군의 전략은 육 세대 전투기를 최대한 빨리 확보하고 당장은 에프 삼십오 씨를 활용해 장거리 정찰과 대함 공격 등의 작전을 수행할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죠. 에프 삼십오 씨는 기본적으로 에이엔에이에스큐 이삼구 전자전 장비를 탑재하는데요. 이 장비의 탐지 성능은 전문적인 전자전기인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와 비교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주파수 대역을 탐지하면 물론 그 위치와 거리까지 정확히 파악할 수 있어서요. 레이더 사용 없이 적기가 방출하는 레이더 신호만 추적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중국 공군 입장에서는요, 이렇다 할 경보 없이 갑작스럽게 공대공 미사일 공격을 받는 거죠. 또한 에프 삼십오 씨는 현재 이렇다 할 대함미사일이 없지만 향후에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급의 에이지엠 일오팔 씨 라즘 공대공 미사일을 외부 장착 형태로 통합할 것이라고 합니다. 에프 삼십오 씨가 아직 공대공 미사일을 통합하지 않은 이유는요, 기체 안에 무장을 탑재하는 웨폰 베이에 여덟 발의 지비유 오십삼 에스디비를 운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지비유 오십삼 에스디비는요, 이동하는 전차나 차량급 표적을 탐지 및 공격하기 위해 개발된 모델이지만 당연히 함정도 공격할 수 있고요. 최대 사거리는 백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해군 전문가들은요, 에프 삼십오 씨가 내부에 여덟 발의 지비유 오십삼 에스디비를 내장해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는 형태로 접근해서 중국 해군의 대규모 물량 공격을 쏟아부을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에프 삼십오 씨는 이천십구 년부터 배치가 시작돼서요, 아직 충분한 숫자가 배치된 상태가 아니지만 현재도 미 항공모함 한 척에 열두 대의 에프 삼십오 씨가 배치되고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열두 대의 에프 삼십오 씨가 스텔스 능력으로 접근해서 여덟 발의 에스디비를 발사하면 그 숫자만 구십육 발이 됩니다. 말 그대로 중국 해군의 방어망을 초토화시킬 수 있죠. 지비유 오십삼 에스디비는요, 탄두 중량이 구십삼 킬로그램에 불과하지만 함재기가 늘어선 항공모함의 갑판이나 레이더와 통신장비가 모여있는 전투함의 마스트에 한 발만 명중해도 전투불능 수준의 엄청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에프에이 십팔의 성능 개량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미 해군의 주력 함재기 오백사십육 대에 달하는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호넷은요, 이천일 년부터 배치가 시작돼서 얼마 전에 블록 쓰리 신규 생산연 칠십팔 대를 끝으로 생산이 종결됐습니다. 이어 미 해군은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호넷 블록 쓰리 양산 라인을 사용해서 기존 슈퍼호넷을 블록 쓰리 사양으로 성능 개량을 실시하고 있고요. 그 방향성은 당연히 대중국 전투용입니다. 즉, 슈퍼호넷 블록 쓰리의 가장 큰 특징은요, 동체 상부에 한 쌍의 conformal 연료 탱크가 추가되고요. 이거 덕분에 이백십팔에서 이백사십팔 킬로미터 정도 전투 행동 반경이 늘어난다는 거죠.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슈퍼호넷 블록 쓰리에는요, 레이더 반사율이 높은 특정 부위의 소재를 변경함과 동시에 새로운 레이더 흡수 소재를 추가해서요, 레이더 반사 면적을 크게 낮추었다고 합니다. 그 의미는 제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가장 큰 혁신은요, 차세대 데이터 링크인 티티엔티의 추가죠. 이 티티엔티는요, Tactical Targeting Network Technology라고 해서 전술 표적 네트워크 기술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티티엔티의 성능은 최대 오백오십 킬로미터 이내의 범위에서 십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다고 합니다. 미 해군은요, 티티엔티를 사용해서 에프 삼십오 씨, 이에이 십팔 지 그랄로 전자전기, 이 투 디 조기 경보기, 그리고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호넷을 네트워크로 연동시킬 계획입니다. 그리고 레이더를 사용하지 않고도 장거리에서 표적을 탐지할 수 있는 에이엔에이에스지 삼십사 아이알에스티. 여러분, 이 아이알에스티가 뭐죠? 그렇죠. 적외선 탐지 추적 장비죠. 이 에이엔에이에스지 삼십사 아이알에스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해 미 해군의 주력 함대공 미사일 에스엠 식스를 공대공으로 전환시킨 에임 일칠사 비 미사일의 통합 및 장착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에스엠 식스는요, 미 해군 이외에 미 육군도 선택한 장거리 대공 대함 해지 미사일입니다. 극초음속 순항미사일부터 적의 전투함 지상 표적까지 모두 공격할 수 있죠. 기본형에 해당하는 에스엠 식스 함대공 버전의 사거리는 대략 이백사십 킬로미터로 알려져 있지만 높은 고도와 속도를 갖추고 있는 전투기에서 발사되면요, 그 사거리가 비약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최적의 상태로 발사된다면 그 사거리가 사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늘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슈퍼호넷 블록 쓰리로 중국 함대를 어떻게 공격하죠?
슈퍼호넷 블록 쓰리는요, 수많은 성능 개량을 실시했지만 근본적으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최신 전투기와 비교해 그다지 우수한 점이 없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미 해군은요, 이투디 조기경보기 에프 삼십오 씨와 슈퍼호넷을 앞서 언급한 티티엔티로 연결해 네트워크 전투를 수행하려 합니다. 먼저 에프 삼십오 씨는요, 스텔스기이므로 중국의 레이더에 잘 걸리지 않는데요. 중국의 항공모함 전단과 같은 핵심 표적 근처까지 접근한 이후에 에이엔에이에스큐 이삼구 전자전 장비를 이용해서 레이더 전파를 방출하는 중국의 전투기나 함정의 정확한 위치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적을 탐지하면 이 정보를 후방의 슈퍼호넷 블록 쓰리로 보내고요. 슈퍼호넷 블록 쓰리는 에임 일칠사 비 미사일을 발사해 최대 사백오십 킬로미터 밖에서 표적을 타격할 수 있죠. 또한 슈퍼호넷 블록 쓰리는요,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급의 에이지엠 일오팔 씨 라슴 공대함 미사일을 운용하기 때문에 적 주변에 나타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중국군이 자신을 노출시키지 않고자 레이더 등의 전파 신호를 방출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그때는 이투디 조기경보기가 장거리 탐지를 담당하고요. 에프 삼십오 씨나 슈퍼호넷 모두 우수한 아이알에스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자신을 노출시키는 레이더 사용 없이도 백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에서 중국의 전투기나 함정을 탐지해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 슈퍼호넷 블록 쓰리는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스텔스 성능을 보강해서요, 강력한 레이더를 갖춘 중국의 제이이십 전투기라도 이백 킬로미터 밖에서는 탐지가 곤란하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슈퍼호넷은요, 사거리가 사백 킬로미터를 넘어서는 에임 일칠사 비를 발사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군의 입장에서는 스텔스기를 상대하는 것과 동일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죠. 중국도 이천십오 년부터 피엘 십오라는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배치를 시작했지만요, 그 사거리가 이백 킬로미터 수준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또한 에임 일칠사 비와 달리 전투기용 표적만 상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에프 삼십오 씨는 날개 면적을 늘렸고요. 슈퍼호넷 블록 쓰리는 conformal 연료 탱크를 추가해 항속거리를 늘렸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 해군 항공모함은요, 무려 천팔백오십 킬로미터 밖에서 작전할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속거리가 부족할 수밖에 없죠. 이에 미 해군은요, 총 백삼십억 달러를 투자해 일흔두 대의 엠큐 이십오 무인 급유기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렇다면 역시 미 해군도 무인기가 대세인가요?
네, 미 해군은요, 이천육 년부터 감시 정찰과 무장 운용 능력을 갖춘 다목적 무인 전투기 기술을 개발하는 십사억 달러 규모의 유씨에이에스디 사업을 시작했죠. 이게 Unmanned Combat Air System Demonstrator예요. 그리고 그 결과물이 엑스 사십칠 비 함상 무인 시험기였습니다. 이 무인 시험기는요, 우수한 스텔스 성능, 장거리 항속거리, 무인기, 공중급유 등의 능력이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오 년 사이에 입증이 이미 됐어요.
당시 미국의 군사 전문가들은요, 당장 실전에 투입해도 충분한 성능이라고 평가했지만 이번에도 밥그릇 싸움이 배치를 늦추게 됩니다. 무인 전투기가 배치되면요, 당장 의회에서 유인 전투기 수량을 줄이고자 난리를 칠 텐데요. 이는 미 해군의 선배, 후배, 동료의 자리를 아마 위협할 겁니다. 또한 무인 전투기는 중국과 같은 강대국을 상대로는 유효하지만 테러와의 전쟁과 같이 민간인과 군인이 섞여 있는 복잡한 전장 상황에서는 아직 그 한계가 분명해요. 그럼에도 중국이나 러시아를 생각하면요, 최대한 신속히 무인 전투기 운용 능력을 확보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미 해군은 무인 전투기를 무인 급유기로 활용한다는 절충안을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엠큐 이십오 무인 급유기는요, 항공모함에서 이륙한 이후 구백삼십 킬로미터 전방까지 진출, 네 대에서 여섯 대의 항공기에 총 만 오천 파운드, 한 육천팔백 킬로그램의 연료를 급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연료를 기반으로 에프 삼십오 씨와 에프에이 십팔은요, 이론적으로는 무제한 항속거리를 늘릴 수 있고요. 이는 미 해군이 준비하고 있는 초장거리 공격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무인기가 공중급유에만 쓰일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주 희소병에 걸린 세 살 배기 딸 사랑이의 치료비를 모으기 위해 국토대장정에 나선 한 아버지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하게도 사랑이의 사연을 접한 많은 구독자분들과 시민들의 따뜻한 온정이 이어지면서 사랑의 아버님 전요셉 목사님이 기적을 위한 큰 희망을 보았다고 합니다. 만 삼 세 사랑이가 앓고 있는 병은요, 희귀 난치병 듀센 근이영양증입니다. 듀센 근이영양증은요, 근육세포가 빠르게 줄어들어 퇴행하는 희소병으로 십 대에는 걷지 못하게 되고요, 이십 대에는 호흡기에 의존하면서 살아가야 되며 삼십 대에는 호흡기 근육까지 망가져 생명이 위험해집니다. 더 안타까운 점은요, 현재 국내에는요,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국내에는 치료제가 없어서 수소문 끝에 해외에서 유전자 치료법을 찾았는데요. 그 치료비가 무려 사십육억이라고 합니다. 작은 교회 목사인 사랑의 아버지 전 요셉 목사님은 치료비를 마련하기 위해 아내의 피아노 학원까지 처분했지만 수중에 모인 돈은 칠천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부모란 자식에게 목숨도 내어줄 수 있는 존재죠. 약값을 마련할 여력이 없던 전 요셉 목사님은요, 과거 네 번의 무릎 수술을 받은 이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산에서 출발해 서울 광화문에 도착하기까지 약 한 달간 무려 칠백사십 킬로미터 국토대장정에 나서며 사랑의 기적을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전요셉 목사님은 딸아이를 살리겠다는 일념 하나로 걷고 또 걸었습니다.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조금만 걸어도 무릎에 물이 차지만 약을 먹으며 버텼고 결국 이 어마어마한 거리를 완주하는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사랑이와 그 가족의 이야기는요, 같은 병과 싸우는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듀센 근이영양증 환우회에서도요, 치료제 엘레비디스 도입 촉구를 위한 서명운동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국토대장정을 통해 사랑이의 치료비를 위한 후원금이 모이기 시작했지만 아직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사랑이 아버지의 국토대장정은 끝났지만 사랑이를 치료하기 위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거죠. 그리고 이 사연을 접한 저희 샤를의 군사연구소 채널도 사랑이와 그 가족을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후원에 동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백육십 년 산삼진액 삼보화 개발자이자 한국 유엔봉사단 이사장이신 안헌식 박사님도 이에 뜻을 모아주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삼보화 판매 수익금 중 유지 비용을 제외한 전액을 함께 후원하시기로 결정했습니다. 다사다난하고 많은 것들이 얼어붙었던 십이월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며 지금도 힘겨운 싸움을 이어나가고 있을 사랑이에게 저와 함께 따뜻한 내일을 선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샤를의 군사연구소와 삼보화 자체 후원금과 향후 샤를의 군사연구소 채널을 통해 판매되는 삼보화 수익금 중 최소 유지비용을 제외한 전액을 사랑이에게 직접 전달할 예정입니다. 후원자와 후원금도 모두 투명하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사랑이에게 건강한 내일을 선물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